요번에는 그냥 이십오 년형이 아니에요.
네.
페이스리프트.
그리고 하나 더 범퍼. 근데 범퍼가 뭐죠?
할 거야?
기능들이 뭐가 있는지.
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봐.
안 살 건데 타도 돼요?
아, 내려.
제가 만약에 이 차를 사러 왔다. 두 분한테는 안 샀을 것 같아요. <laughs>
한여름에 찍어야지. 한겨울에 지금. 어휴야.
<laughs> 와, 드디어 게스트가
이거 주간 아이들 어? 스튜디오 아니야? 그래. 그 저번에 그 게스트 누구지 그거?
차바사양님이요.
몰라, 나는 그 사람 누군지 모르겠고 뭐 내 스타일은 아니더라고.
전 그래도 차바사양님 너무 좋아요.
어쨌든 오늘 또 뭐 어? 어.
약하네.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언제 인트로가 셌어? 자연스럽게 개인기 한번 해.
한 푼만 주십시오.
내가 언제 구걸했니?
<laughs>
자연스럽게 자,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보자. 오늘의 게스트 누굽니까?
소개합니다. 나와주세요. 아, 잘 지내셨나요?
아, 예. 아, 예. 어, 오랜만에.
센터로.
아, 제가 주인이니까.
아, 주인이니까. 아이돌 게스트는 아니지만 점도 빼고.
이런 얘기를 왜 해요?
왜? 아니, 테이블 붙인 게 보이는데.
<laughs>
자, 오늘 뭐 어떤 차를 또 저희가
준중형, 중형급 에스유브이다 하면 뭐 떠올라요?
하슬아, 어떤 게 떠오르니?
이브이쓰리.
그거는 저 트랜시스가 안 들어와가지고. 스포티지. 요번에는 그냥 이십오 년형이 아니에요.
네.
페이스리프트.
너도 작년 이십사 년 얼굴이랑 <laughs> 이십오 년 얼굴이랑 약간 변화가 있잖아. 그렇게 생각하면 돼.
아, 관리가 돼.
날씨가 좀 춥긴 한데 나가서 볼까요?
네.
차가 밖에 있어가지고.
아니, 왜 나가? 여기 이렇게 큰데 차를 갖고 들어오면 되잖아.
맞아요, 여기.
차를 갖고 오면 이게 바닥이 더러워져가지고 저희가 집에 갈 때 다 페인트 칠을 하고 가야 돼요.
가시죠. 바닥 한번 봐요, 바닥. 바닥이 지금 눈이 안 녹았어. 이상화 선수가 와야 돼.
이상화?
이상화.
아, 예.
어. 자, 뒤에 보면은 이게 다 스포티지잖아요.
신형 스포티지. 요거는 감독님 차. 때가 탄 게 많이 돌아다니신 것 같은.
이게 다르네.
그죠, 그죠. 밑에도 다르고 쏘렌토랑 비교해봐도 꿀리지가 않아요. 이게 그만큼 스포티지가 차가 커지고 디자인도 또 이렇게 웅장해
어.
오.
보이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.
그럼 이거 시트가 다 밑으로 이거 제쳐져요?
아, 그것도 보여드려야 되겠네. 또 어떻게 계속 밖에서 하실 거예요?
그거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. 감독한테 물어봐. <laughs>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자, 아, 스포티지. 딱 봐도 알겠어. 뭐 쌍꺼풀 수술 제대로 하고, 그리고 눈썹 문신 제대로 하고.
어떻게 근데 잘 아시는 것 같은데 소개를 한번.
난 내가 한 거 지금 다 했어. 여기까지야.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은.
지금 몇 화예요? 지금 십 화인데 옆에서 듣기만 하고 이러면은 사실은 공부할 자료를 드릴 테니까 예, 삼십 분 있다가 뵙겠습니다.
아, 공부를 안 한다니까 나는. 팩트만 얘기 던져주면은 살 놈들은 사고 안 살 놈들은 뭘 설명해도 안 사요.
자, 공부 다 하셨습니까?
아, 공부를 엄청 했어요. 지금 자료가 이렇게.
아니, 아까는 그 주식 보고 계시더니 갑자기 종이를.
아, 주식이 아니고 대출이자 빠진다고.
아, 아 죄송합니다. 예, 아유. 그냥 하면은 왜 약간 좀 다른 유튜버들 한 거랑 똑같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우리는 제가 차를 사러 온 고객, 그래서 이제 두 분한테 차를 살 거예요. 아, 쭈뼛쭈뼛.
어, 어,
안녕하세요. 아, 예.
아, 안녕하세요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
아, 어, 어떤 어떤 딜러가 이렇게.
몇 살이야? 몇 살이야? 아, 몇 살이야? 몇 년생이야?
아니, 스포티지 보러 왔는데
아, 스포티지.
하슬아, 간단하게 설명해줘.
이 안에 현대 트랜시스의 시트가 들어가요.
탈 거야? 고급차에만 들어가는 기능들이야. 웬만한 차에는 안 들어가.
기능들이 뭐가 있는지, 뭐 좀 좋은 게 있는지.
아, 꼼꼼하다.
아, 이게, 아, 왜냐면
조금만 더 설명해줘. 꼼꼼해. 어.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봐.
이 헤드라인 이제 바깥으로 나와졌죠? 그게 원래 살짝 되게 깜찍했어요. 찡긋.
라인에 맞춰지면서 웅장해 보이고 커 보이잖아.
그리고 나서 그릴도 수직으로 바뀌었어요.
어,
이제 일찍. 그리고 하나 더 바뀐 게 있죠.
어, 뭐예요?
범퍼. 근데 범퍼가 뭐죠?
얘 지금 오작동 됐어. 이 점 오 센티미터 늘어났다.
아, 맞네요. 이 점 오 센티미터가 하나 더 설명하자면 옆에 보시면 휠이 조금 멋져졌어요.
음,
힐이 멋져졌어. 살 거야? 너 지금 여기까지 얘기했는데 안 사고 다음에 올게 이러면 작살 나는 거야 진짜. 그리고 내가 여기서 딱 하나 설명해 줄게. 이제 더 이상 물어보지 마. 라이트가 Welcome to 기능으로 바뀌었어.
웰컴. 자, 하나 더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길어졌어.
실내도 확실히 넓어졌다.
갑자기 생각나는데 친구가 그거 바퀴 사이는 똑같다 그러던데.
친구가?
아,
아, 일단은 그 친구 말이 맞을 거야. 안에 들어가자, 안에 들어가자, 안에. 핸들 봐봐. 가문형 핸들이야. 딱 잡고 있으면 진동으로 모든 걸 알려줘.
아니, 타봐도 돼요?
아, 그건 타봐, 타봐도 돼.
타봐도 돼요? 안 살 건데 타도 돼요?
아, 내려.
이게 차가 지금 Hybrid라고요, 이거는?
Hybrid.
맞아요.
Hybrid?
Hybrid가 대세잖아. 일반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삼 일에 한 번씩 가야 되는데 Hybrid는 이 주에 한 번씩 주유소가.
자, 이제 트렁크로 가볼게요. 엄청 넓.
아, 넓긴 넓다. 이런, 이런 기능들도 있는데요? 이런
이거 이런 폴딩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.
뭔가 요 하나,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이 차를 사야 된다.
가장 이 차를 사야 되는 거는 현대 트랜시스라고 있어. 웬만한 회사에는 현대 트랜시스가 안 들어가.
그러면 뭐 그거 들어갔다 그러면 이미 끝났다.
끝난 거야. 끝난 거라니까.
아, 제가 이제 손님으로 위장을 해서 한번 들어봤잖아요, 두 분의 설명.
네. 충분했어.
어, 어, 뭐 생각보다 설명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도움은 됐습니다. 많은 제가 만약에 이 차를 사러 왔다. 아, 그러면 차는 사는데 두 분한테는 안 샀을 것 같아요. 아, 너무 공격적이더라고.
바뀐 거 이제 체험 좀 하러 가시죠.
가시죠. 야, 틀리구만. 어? Hybrid라서 이거 뭐 시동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도 모른다.
제가 약간 오늘 오랜만에 또 복귀를 해서 무엇 무엇을 우리가 느껴보고 평가해야 되는지 그거 제가 뒤에서 가이드를 해드리겠습니다.
든든하네요.
첫 번째로 지금 이게 전보다 좀 더 조용해졌어요. 앞쪽 서스펜션이나 여기 옆에 지금 B pillar 기둥 이런 데나 소리를 흡수해주는 소재들을 좀 더 추가를 했어요.
그래서 확실히 소음이 차단되는 것 같긴 해요.
그러니까 이 대한민국 이게 자동차 사업이 진짜 많이 발전됐어. 아, 뭐 금방 봤어? 핸들을 알아서 탁 해주네.
아, 잡아주신 거예요?
어, 어.
아.
이거를 직관적으로 알려줘야지 사람이 정신을 차리고 아, 위험했구나.
아, 이거구나, 가문형이.
그거는 뭐 그거고, 우리가 또 이 육 단 Hybrid 변속기는 장점이 Hybrid의 어떤 효율성은 그대로 가져가면서도 부드러워요.
지금 구십 킬로미터 아까 전에 갔는데도 진짜 한 사십 킬로미터 달리는 것 같아.
지금 어쨌든 부분 변경되면서 또 바뀐 게, 우리 재형님 운전대 왼쪽 아래쪽에 보면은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어요.
어.
거기서 한 번 더 누르면 내가 설정한 나만의 모드가 돼요.
어.
근데 제가 지금 이 모드를 뭐로 바꿔놨냐? 영유아 모드로 바꿔놨어요. 그분들의 <laughs> 심기를 건드리지 않도록.
그러면은 신혼부부들 이런 분들한테 딱 또 적합한 차네.
아, 너무 좋죠. 재형님 아까 그 운전대 뒤에 우리 흔히 paddle shift라고 하는 그 자리 이렇게 눌러보면은 영, 일, 이, 삼 이렇게 숫자가 계기판에 뜰 거예요.
어. 어. 어, 뜨네, 뜨네. 어.
회생제동의 단계를 조절하는 건데 브레이크 패드로 멈추는 게 아니라 모터로 멈추는 거란 말이에요, 차를.
어. 어.
그러면 전기도 충전되고 속도도 줄어들고 일석이조.
헉!
근데 그거의 정도를 취향에 따라서 고를 수가 있어요. 이번에 들어간 건 또 스마트 회생 제동이에요. 내비게이션 해놓으면 그거에 따라서 그 자동으로 단계를 영, 일, 이, 삼을 자기가 수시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
아.
근데 Hybrid는 사실 이게 있는 차가 더 드물어요. 현대 기아는 이게 또 있거든요.
어.
예를 들면은 뭐 고속도로에서 쭉 백 킬로미터로 가고 있으면 그 회생제동을 영으로 놓는 거지. 속도를 줄일 필요가 없으니까.
어, 쭉 가야 되니까.
근데 시내에서 막 앞에 차 있고 뭐 이렇다? 세게 놓는 거죠. 그걸 차가 알아서.
아.
그러니까 스마트 붙일만 하다. 그리고 이제 요거에 더불어서 하나 더 이제 추가된 거, 전기 모터의 그 힘 자체가 좀 더 세졌어요. 이제 그런 소소한 변화들이 꽤 많았습니다.
아.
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다 들어보니까 정말 딱 패밀리 차로서 너무 적합한 차인 것 같아요.
아. 그러네. 아.
제가 이렇게 누, 거의 누워서 갈 수 있어요, 이렇게.
글로벌에서 기아에서 나온 차 중에 일 등한 차가 다 이유가 있다니까. 자, 아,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아, 운전하느라 고생하셨어요.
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.
아, 아니 아니야, 뭐 운전할 것도 없었어. 차가 너무 좋아가지고.
스포티지의 장점을 들으면서 생각 들었던 게 있는데요.
어.
저처럼 초보자들이나 그런 분들에게 선물로 주시는 게 어떤지.
어.
<laughs> 자, 어쨌든 오늘 뭐 이렇게 스포티지 시승해봤는데 다음에는 또 어떤 차로 여러분들에게 또 어, 이 아,
스페셜하게 한번 한 편 해봐야 되지 않나 싶긴 한데.
스페셜이면 여행 가는 거겠네요. 다음 차량 때는 캠핑카로.
회비 십만 원씩 내.
삼십만 원.
자, 일단 밥 먹으러 가자 이제. 아, 진짜.
네, let's get it.
아,
고생하셨습니다.
여행 갑시다. 고생 많으셨어요.
야.